안녕 여러분, 지금 밤 12시 반이거든요. 근데 이게 쿠팡이 지금 왔어요. 원래 새벽 배송 상품인데 기상 악화로 늦어진다고 했다가 더 지연이 돼서 밤 12시 반에 왔다. 근데 그만큼 폭우가 많이 내려서 진짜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장을 엄청 잔뜩 봤거든요. 여기 박스도 잔뜩. 일단은 여긴 냉동. 요거는 닭가슴살 세트. 슬슬 식단 관리를 좀 해보려고 <laughs> 샀습니다. 이거는 새우, 우유, 이거는 액티비아. 그릭 요거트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그리고 순두부, 그리고 크라비아 대빵 큰 거. 그 다음에 요거 두 박스는 귀리 찰현미 곤약밥. 이렇게 된 거 150g짜리로 샀습니다. 이 왕따시만한 게 뭔가 했더니 <laughs> 우삼겹 2kg짜리 우삼겹 샀습니다. 우삼겹이 여기저기 넣어 먹기가 좋아서 순두부찌개에도 넣어 먹고 하려고 샀습니다. <laughs> 너무 큰데? 다음! 이거는 그래놀라 그릭 요거트 만들면 같이 먹으려고 샀고요. 이거는 김밥김. 이제 무가미 아무것도 없는 김 살려고 김밥용 김을 샀습니다. <laughs> 이 박스에 김 하나 들어있었어요. 여기다가 밥을 정리하자. 그릭 요거트 만들기 도전해보겠습니다. 요거 두 개에 4,824원이고 이거는 한 병에 약 907원. 이거 하나에 요거 하나 이렇게 비율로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일단은 통! 여기에 2리터가 다 들어갈까요? 들어갈 것 같다. 전자레인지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아, 충분히 들어가겠다. 이것을 잘 저어줍니다. 그리고 들어가라. 넣고 된 건지 모르겠네. 요대로 9시간을 발효시켜줍니다. 현재 시간 1시 39분이거든요. 그럼 10시 40분쯤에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짠! 오, 요거트 냄새. 이게 한 덩어리가 되었어요. 신기하지? 요거트 됐어.
그거 어떻게 하려고 그래?
이거 이제 유청을 거르는 거예요. 식초를 좀 넣었고요. 얘네를 한번 소독해주겠습니다. 제가 면포를 시켰는데, 쿠팡에서 시켰는데 아직 안 왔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집에 있는 요거 또 면 100%길래 요걸로 해보려고요. 여기다가 이걸 넣고 이거를 넣고 너무 많이 한 것 같아. 벌써 물이 유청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뭐야, 다 된 게 아니었어?
응. 거기 있는 해물.
안녕! 아니 근데 지금 1시간밖에 안 했는데 이만큼 버려야겠어. 지금 3시간 반 정도 지났거든요? 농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은 요 정도 농도. 지금도 되게 먹을만 하겠는데? 신기해. 현재 시간은 7시. 이 정도만 빼면 될 것 같아. 슉, 슉. 맛있겠다. 힙지로 갬성 그릇에다가 담아보겠습니다. 짠! 일단 요거트 부분만 먹겠습니다. 산미가 진짜 없어요. 저는 산미 없는 걸 좋아하는데 냉장고에서 유청을 빼면 산미가 없다는 그 영상을 봤어요. 맛있다. 퀄리티가 좋아요. 엄청 맛있다. 역시 과일이랑 그래놀라랑 같이 먹어야 돼요. 여기서 한 번 더 유청을 뺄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너무 꾸덕해서 먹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서 저는 요 정도로 뺐습니다. 그래도 한 500g 정도 나온 것 같거든요? 인터넷에 치니까 한 10,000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직접 만들면 훨씬 저렴한 것 같아요. 생각보다 쉽고. Good. 택배가 왔습니다. 슉.
뭐냐면요, 자바라 거치대고요. 아이엠듀 거 원래 자취방에서 쓰던 건데 여기 본가에도 놓으려고 제 거랑 동생 거랑 샀어요. 짠! 두 개 다 완성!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요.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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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laughs> 이게 이렇게 껴서 패드도 거치할 수 있습니다. 집순이 필수템. 해도 돼? 마라탕을 시켰습니다.
미쳤다.
오, 마라 냄새. 마라 냄새 대박 사건.
위 보호를 위해 이걸 먹는 거야.
밥?
응. 언니 건두부 추가해서 건두부 개 많아.
내 건두부 좋아해.
응. 여기 마라탕은 마라향이 좀 나네. 그리고 단맛이 그렇게 많지 않네. 어때? 분석하기.
이것도 괜찮아.
응.
하지만 새우볶음밥을 시켰는데 계란볶음밥을 줬다는 사실.
응. 살짝 놀랐다고? 알겠.
응.
반값 출소 중입니다.
어차피 빨리 먹어야 돼서. 요거는 스타벅스 캡슐. 검은 색깔 먹어봐야지. 은서는 그릭 요거트 아이스크림을 만들고 있어요. 쇼츠 올리시는.
응? 원래 이거 알룰로스로 해야 되는데.
괜찮아. 너무 얇게 한 거 아니야? 아닌가? 우리 가족이 새삼 빵을 안 좋아한다는 걸 깨달았어.
나 빵 안 좋아해, 나.
짠!
엄마 아빠 이불 가져와요. 아, 나 그릭 요거트 또
그만 먹어! 그만 먹어 이 자식아. 그거 볼 거야? 더 그레이 나 뭐시기?
그레이맨? 흥미를 그냥
이거 볼래? 응. <laughs> 나 원래 그거 좋아하잖아 원래.
좀비?
은서랑 이거 볼 거예요. 레지던트 이블 라쿤시티.
저 편집. 맛있어?
야, 먼저 드세요.
진짜 알룰로스로 하면 다이어트 아이스크림 되겠다.
맛있다.
그치?
응.
괜찮은걸?
맛있는걸?
그래놀라 킥이야.
응. 여러분, 저는 오늘 저녁은 스킵했고요. 또 택배가 왔습니다. 뭐냐면 요런 완전 빵빵한 실을 샀어요. 얼마에 샀더라? 좀 되게 비쌌어요. 이거 한 볼에 9,900원 주고 샀습니다. 이게 몇 그램이지? 250g이라는데. 이걸로 오늘 가방 만들기 도전할 겁니다. 이게 손으로만 뜰 수 있는 그런 거더라고요. 저도 유튜브를 보면서 만드는 거여가지고요. 이렇게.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오른손을 아래에서 위로 넣고 이 긴 실을 당깁니다. 땡을 밖으로 빼줍니다.
이렇게.
너무 힘을 세게 하면은 매트의 크기.
1, 2, 3, 4, 5, 6. 어? 나 왜 7개지? 어? 뭔가 잘못됐는데? <laughs> 왜 이렇게 됐지 나는? 안 돼! 이씨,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이렇게 하고 뒤집는 거래요. 이거 맞아 이게?
신기하다잉. 되긴 된다잉. 이렇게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짠! <laughs> 이렇게 할지 아니면은 더 길게 해가지고 이렇게 할지 모르겠어요. 두 손을 자유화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난데. 완성! 동동동동. 근데 안에 공간이 굉장히 좁습니다. 여기 이제 이런 그냥 파우치 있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넣어서 하면은 물건이 안 빠진다. 이것도 예전에 니트백 샀을 때 거기 안에 들어있던 거거든요. 이 안에 거 자체가 이렇게 입구를 쪼맬 수 있어가지고 좋아요. 야! <laughs> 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동생이랑 서울에 가려고요. 문래를 가려고 합니다. 요즘 거기가 핫플이래요. 동생 피셜에 의하면. <laughs> 오늘은 나무룩. <laughs> 근데 가디건이랑 바지 둘 다 동생 거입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의가 바르시네.
야,
양냉방칸이다, 야. 그냥 앉으세요.
필름 카메라. 정말 어이가 없군요.
여기는 신도림역입니다. <laughs> 밥을 먹으러 갈 것입니다.
배고픕니다.
모밀 맛집 갈 것입니다. 어느 정도 거리를 더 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 왠지 그때 유퀴즈 나왔던 곳 같은데?
어, 맞아, 맞아.
맞지?
유퀴즈의 그 무슨 국수집인가? 라멘집인가? 이거 개웃기지 않아? 카페 극락왕생이래.
뭐야 이게?
<laughs> 몰라. 이거 봐봐. 에그타르트 맛있어 보여, 뭔가.
우와, 개신기하다.
저기 가볼래? 나 한 번도 안 가봤어, 저기. 뭐 먹을래?
뭐 먹을래?
<laughs>
단새우장 냉모밀? 아, 성게알 냉모밀도 있네.
성게알 덮밥 먹을 거면 단새우장 냉모밀을 먹자.
그래? 그리고 근데 11,000원이나 하네.
새우튀김?
청양고추 튀김 먹었자.
그래?
너무 배고파요.
물 짱 차가워.
이거는 단새우장 모밀. 이건 성게알 덮밥. 이거는 청양고추 튀김.
이거 다? 와사비 다? 다 해도 별로 안 매울 것 같은데? 면이 하얗네? 그렇게
살짝 하얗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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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엄청 시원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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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름에 딱이다.
아니 그거 아니고 다른 거야. 그런 브이로그가 아니라 뭔가 그냥 짧게 짧게 겨울에 찍은 거야.
뜨거워? 맛있어?
와, 너무 맛있는데?
뭘 찍어야 돼?
이거.
이것도 찍으면 안 돼?
와, 맛있어. 그렇게 하는 거 맞아?
청양고추 튀김.
어울려.
음.
어울려.
음. 청양고추가 킥이다.
맛있다.
이거 한 입만 먹고 비비자.
안 비비고 한 입 먹어야 돼.
이것도 날치알도 같이.
응. 좀 쪽파도?
응. 어때? 우니 맛? <laughs> 모르겠어?
신기해. 아니야. 게 내장 맛? 응.
어.
오, 뭔가 게장 비빔밥 같아. 맛있는데? 짭질해.
밥 양이 생각보다 많다. 기대된다. 고소해. 약간 톡톡 터져. 성게알 특유의 그런 맛이 있어. 성게알 맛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쌉쌀한 맛? 살짝? 맛있다.
안녕하세요. 이런 게 많나 봐요.
예쁜 카페 많다. <laughs>
로라멘.
여기도 블루리본이야.
이거 맛있어. 마제소바.
힙하다 힙해. <laughs> 애프터워크 커피?
여기 복합 문화 공간이래요. AirDrop 시뮬레이션. AirDrop?
무서워.
<laughs> 무서워. 무서워. 야, 저 뒤에 왜 슬라임을 하고 있냐? 독특하다잉.
여기 약간 현대미술인가 봐.
소품샵 가자.
뭐야? 반지.
은이야?
모르겠다. 가장 기본이 되는 룰을 싸던 브랜딩으로 기분을 충진하자는 곳이래.
아, 조명 예쁘다.
그러게. 예쁘다 이거.
응. 난 이거 컵. 문래동. <laughs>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이제 은서가 맛있다고 한 카페를 갈 것입니다.
은마카.
<laughs> 은축하. 요 건물에 있다고 합니다. 무슨 카페? 아니? 무슨 클럽? 카페는 4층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정말 분위기가 독특하다. <laughs> 그리고 인센스 향 냄새가 나요. 인테리어가 정말 독특하다. 엑설런트 라떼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컵 예쁘다.
맞아.
<laughs> 나쁘지 않은걸? 여기가 버터 푸딩이라는 디저트가 유명한데 나오는데 15분 걸린대요. 풍자님 유튜브 또간집에 나왔대요. 맛있어?
맛있겠다. 먹어도 돼?
이것이 버터 푸딩!
맛있지? 솔직히 맛있지? 개맛있지?
밑에는 초코를 먹어가지고 약간 쫀득하고, 이거 아이스크림은 쫀득한 바닐라 아이스크림 맛있는 아이스크림이고, 이거는 바삭한 크루아상인데 위에 초코를 입힌 거.
머금었어.
인생 네컷을 찍으러 왔습니다요. <laughs> 촬영.
일로 일로 빨리 빨리 7초.
뭐야 뭐야.
뭐야?
이것도 좀 열받는데 이것도 하고 싶어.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원본? 밝은? 어둡게?
밝은.